지금부터 WEST 10기 동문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는 WEST 10기 동문회 회장을 맡은 양희승입니다.
저는 총무를 맡은 이주신입니다.
저는 기획을 맡은 이태훈입니다.
저는 홍보를 맡은 백지원입니다.
저도 홍보를 맡은 이경준입니다.
저는 국립국제교육원 동문회 담당 직원 위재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동문회는 올해 9월부터 동문들끼리 MT, 뭐 Taco Tuesday나 그 외 온라인 멘토링 등 여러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동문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동문회 만관부 어때요?
망관부.
망관부.
망관부 좋아, 망관부.
많은 10개란다. 많은 동문들의 참여와 관심 망관부 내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망관부!